안녕하세요. 온니원화분입니다. 오늘은 토어분을 중점적으로 <laughs> 그래봐야 5세트 올려드리는데 그래도 토어분을 위주로 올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방향이어서 잘 안 나오네요. 잘 화면상 잘 나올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잘 소개를 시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오늘 아침에 아마 방송은 아니었던 것 같고 유튜브를 봤나 뭐를 봤는데 초등학교 6학년짜리 꼬마 아이가 마음속의 온도는 몇 도일까요? 그러면서 아마 글짓기 대회 아마 1등 한 모양이에요. 경쟁률이 8042대 1을 뚫고 아마 장원을 했던 그런 것 중에서, 내용 중에서 한 구절입니다. 읽어드려 볼게요. 너무 뜨거워 다른 사람이 부담스러워하지 않고 너무 차가워 다른 사람이 상처받지 않는 온도는 따뜻함이라는 온도라고 생각한다. 아우, 꼬맹이가 6학년짜리가 뭘 알아요. 꼬맹이가 어떻게 보면 저보다도 더 의젓하고 어른스럽고 마음이 참 따뜻하고 상처받은 게 많은 건지 좀 내용을 조금 이렇게 스토리를 보다가 왔어요. 끝까지는 못 보고 보다가 왔는데 가슴속이 좀 먹먹해지고 그런 오전 아침에 나올 때 오전 그런 마음으로, 무거운 마음으로 사실은 출근을 했어요. 어느 사이 다 잊고 일에 열중하고 이제 거의 들어갈 시간이 다 되어가요. 한 5시 정도 됐네요. 오후. 근데 이 구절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아서 보신 분들도 아마 계시겠지만 같이 공감해보고 좀 따뜻하게 주변 사람도 돌보고 마음을 조금 말투도 마음도 너그럽게 가져보는 그런 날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제가 한번 대신 읽어드려 봤습니다. 좀 반성도 하고 하는 <laughs> 그런 하루였습니다. 네, 잔소리 그만하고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날 되시고요. 바로 시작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1번 세트입니다. 토어분 1번 세트는요, 이렇게 양쪽에 고리가 달려 있어 갖고 뭘 심어도 다 예쁘죠. 근데 요렇게 코사지가 달려 있음으로 해서 밍밍하지 않고 좀 더 샤방샤방한 그 연출을 할 수 있어 갖고 아주 괜찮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코사지를 주렁주렁 많이 다는 것 같아요. <laughs> 샤방샤방해 보이려고. 그쵸? 어찌됐든 요 이종이 인기가 좀 많은 종입니다. 많은 종을 갖고 왔어요. 12,000원, 12,000원 해서 24,000원인데 한 30% 정도 해갖고 17,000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는 얘만 필요해 그러면 요거로 두 개 주세요 하셔도 되고요. 나는 요게 필요해 요거로 두 개 주세요 해도 돼요. 아니면 요게 지금 요렇게 콤비로 두 개 세트로 가져가시는 걸 저는 추천해 드립니다. 왜냐면 긴 게 잘 어울리는 식물이 있고 납다구리 하나가 잘 어울리는 식물이 있어요. 그래서 갖다 놓으시면은 요렇게 세팅을 해 놓으면 아주 이쁘답니다. 키 큰 아이는요 13.5cm 정도 나오고요. 키가 작은 아이는 11cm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입구는요, 입구는 8cm 조금 넘고요. 8.5 정도 나오네요. 이쪽은 요 아이는 9.5cm 정도, 그쵸? 9에서 9.5 요 정도 나옵니다. 토어분은 언제나 사랑받고 항상 좋아라 하시는 매니아분들이 많이 계세요. 한 번도 안 심어 보신 분들은 제가 적극 추천해 드리고요. 왜냐면 심어 보면은 식물이 좀 돋보이더라고요. 이렇게 그냥 보는 거랑 심어 놓은 거랑 또 많이 달라요. 그래서 한번 추천드려요. 이렇게 문양도 있어 갖고 불 때는 온도에 따라서 이렇게 유약이 이렇게 흘러내리면서 문양이 생겨서 그게 또 요거를 보는 그 멋스러운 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요거 1번 세트 17,000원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 2번 세트예요. 2번 세트는 와인잔이라고도 불리우고요. 와인잔이라고 하기에는 위에가 많이 넓네요. 이렇게 여기다 와인 따라 먹으면 죽습니다. <laughs> 옆에 구멍이 양쪽에 이렇게 구멍이 있어서 걸어도 돼요. 뒤쪽은 약간 납다구리해요. 이렇게 편편해요. 그래서 이쪽에 뭐 실을 꿰는다든지 요즘에 막끈 같은 거 있죠. 막끈을 낀다거나 아니면은 그 구부러지는 철사 있잖아요. 그 철사를 여기다가 양쪽으로 껴서 이렇게 걸이분 하셔도 괜찮아요. 바닥은 요렇게 받침대가 있어 갖고 그냥 놓으셔도 되고, 사이즈가 많이 커요. 조금 이따 재드리겠지만 사이즈 대비 가격이 아주 좋습니다. 종이컵을 놨는데 올려놓을 데가 없어요. 종이컵이 아주 비교가 안 되죠. 앞에다 놨는데도.
요게 하나에 14,000원씩이에요. 그래서 28,000원. 근데 20,000원에 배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많이 커요. 좋아요. 14,000원인데 14cm네요. <laughs> 그쵸? 우연의 일치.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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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3cm 정도 나와요. 입구가. 그쵸? 사이즈가 아주 좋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요렇게 2종 걸이도 할 수 있고 그냥 세워놔도 예쁜 와인잔 2번 세트예요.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3번 세트입니다. 3번 세트는 크지 않은 아이 중에서 그냥 일반적인 아주 작지는 않아요. 소품은 아닌데 중간 사이즈 정도. 그래도 작은 축에 속하죠. 이 정도 돼야지 그래 화분이 조금 무게감이 있고 하는데 요 정도는 조금 소품에 그래도 속합니다. 아주 작지는 않고요. 소품 중에서 인기가 있는 종 3종을 뽑아봤어요. 요것도 8,000원짜리인데 요것도 인기가 좋아서 잘 나가고요. 요거는 그냥 올려놔도 예뻐요. 아무것도 안 신고 그냥 테이블에 딱 올려놔도 아주 아주 멋스러워요. 요렇게 올려만 놔보세요 한번. 요거는 양쪽에 귀다리가 이렇게 달려 있는데 너무너무 귀여워요. 사이즈가 8,000원짜리 치고는 사이즈가 좀 큽니다. 요거는 9,000원짜리예요. 8,000원, 9,000원, 8,000원 이렇게 해서 25,000원 3종. 그래서 70% 해서 17,500원. 요렇게 인기 있는 종을 한번 제가 3종을 뽑아봤습니다. 제 임의대로 넘버 3 해서 센치를 <laughs> 한번 재드려 보겠습니다. 입구부터 재드릴게요. 입구가 거의 8.5에서 9 정도. 요거는 뭐 어딜 재야 되나? 여기를 재야 될까요? 여기를 재볼까요? 여기, 아, 걸려라. 안 걸리네. 잠깐만요. 안 걸려. 요렇게. 요거는 7.5 정도 나오네요. 그죠? 조금 작으나? 잠깐만, 안 걸려. 이건 걸리는 게 없구나. 7cm에서 7.5 정도 나와요. 요거는 8.5 정도. 그죠? 8.5. 나름 인기가 있는 종, 금액은 조금 8,000원이면 조금 부담스러우실래나? 근데 DC 해갖고 17,500원이면 5,000원 조금 넘잖아요. 그렇죠? 6, 6, 38. 그래, 6,000원 꼴밖에 안 되네요. 구입할 만 하지 않을까요? 저는 아주 따봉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따봉. 네, 어느 쪽 얘기지?
아주 좋습니다. 3번 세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요번에는 4번 세트예요. 4번 세트는 되도록이면 제가 5,000원짜리를 기준으로 세팅을 해보려고 했어요. 근데 5,000원짜리가 지금 남아있는 게 하나, 둘, 셋, 네 종류밖에 없어요. 그래서 네 종류만 하기에는 너무 빈약하다 해서 제가 고리, 아주 귀여운 고리, 조금 높은 거, 조금 낮은 거 요렇게 해서 제가 6종을 집어넣었어요. 근데 만약에 나는 요 고리 필요 없어 그러면 요거를 기준으로 그냥 하셔도 돼요. 요거 4종을 뭐 한 세트 하셔도 되고 두 세트 하셔도 되고, 금액은 어차피 30% 빼드리니까 그렇게 계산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금액은 요 두 개는 6,000원씩 12,000원 하고요. 나머지는 5,000원씩. 쓰임새는 아주 좋은 애들이에요. 그래서 디자인도 예쁘고 사이즈도 뭐 그닥 아주 작지 않으니까 딱 신기 좋으실 거예요. 요거는 사이즈가 조금 작아요. 근데 아주 이뻐요. 요거 요 목대 있는 애 딱 심어 놓으면 아주 끝내줍니다. 얘도 귀엽고 다 예쁘고 귀엽습니다. 전부 다 보는 각도에 따라서 너는 이쁘고 나는 안 이쁘고 <laughs> 다 예쁩니다. 요렇게 22,500원, 32,000원인데 22,500원. 더하고 빼고 하셔도 돼요. 요거 필요 없으시면 요거 빼고 하셔도 됩니다. 일단은 6종이 22,500원이라는 걸 말씀드리고 센치를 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높이부터 일단 다 잴게요. 얘가 11cm, 낮은 애가 9cm 정도 되고요. 여기 아이가 9.5 정도 나오고요. 요건 조금 납작해요. 납작한 애들은 얘는 6cm, 얘는 6.5cm 정도 나오고요. 입구가 요 아이가 11cm 나오네요. 안에를 재볼까요? 안에? 안에가 7.5 정도. 이 바깥에가 밖이 요렇게 입술이 도톰한 아이들은 나름 이유가 있어요. 여기에 식물이 살짝 이렇게 걸쳐지잖아요. 그러면 아주 이뻐요. 그래서 요렇게 입술 도톰한 것도 아주 이뻐요. 네, 심어 놓으면 요렇게 도톰하게 만든 이유가 다 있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요렇게 재보면, 요렇게 재볼까요? 6cm 정도 나오네요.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요렇게, 요것도 7에서 7.5 정도 나오고요. 요거는 조금 좁습니다. 요건 7cm 정도. 요거는 더 좁죠? 네, 요거는 5.5cm. 더 좁은 애가 나왔습니다. 제일 좁은 애, 얘는 4.5 정도 나오네요. 4.5. 얘는 딱 그냥 목대 있는 애 딱 하나 신기 딱 좋아요.
6종 이렇게 해서 22,500원입니다. 32,000원인데 예, 요 세트도 괜찮습니다. 네, 잘 확인해 보시고 센치하고 잘 보시고 내가 필요한 것인가 생각해 보시고 구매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5번 세트입니다. 5번 세트는 요 아이랑 좀 키 큰 아이랑이 인기가 있었죠. 키 큰 아이는 인기가 너무 좋아서 한 분이 매장에 있는 것까지 싹 다 가져가셨어요. 요 아이도 엄청 실에 이뻐요. 이쁘고 뭐 다 아셔요. 제가 설명 안 드려도 다 아시잖아요. 사이즈도 괜찮아요. 가격 대비 14,000원이고 요 아이도 14,000원인데요. 이 아이는 입구가 어마무시하게 넓어요. 그래서 얼큰이를 심으셔도 좋고 군생을 심어도 이쁘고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도 인기가 좋아서 요거 찾고 있었다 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에 몇 개씩 사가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이거를 좀 많이 구매를 해놨더니 요게 조금 수량이 조금 됩니다. 아주 많지는 않아도 수량이 좀 됩니다. 얘도 인기가 좋아갖고 제가 확보를 해놨더니 뭐 안 나가요? 제가 안 했죠, 뭐. 그쵸? <laughs> 안 했어. 그래서 두 개 28,000원. 요거만 두 개 하셔도 돼요. 얘만 두 개 하셔도 되고 얘만 두 개 하셔도 됩니다. 그거는 그냥 제가 요렇게 일단 요런 게 있습니다 하고 묶어 놓은 거지 얘만 하세요, 요렇게 세트 아니면 안 됩니다, 이런 거는 없어요. 저기 뒤에 있는 거랑 같이 묶으셔도 돼요. 얘 하나 얘 하나 주세요 해도 돼요. 얘 하나 얘 하나. 금액에다가 그냥 이렇게만 적용시켜 갖고 나가면 됩니다. 아, 요거 센치가 11cm 정도 나와요. 입구도 그냥 널찍하니 좋죠? 이거는 어마무시합니다. 요거는 10, 아우, 몇 센치야? 16.5, 16cm 정도 나오네요. 이게 센치가 재기가 16.5 정도, 16에서 16.5. 네, 그 정도 나옵니다. 아주 크죠? 이뻐요. 다 이쁩니다. 다 이쁩니다. 두 개에 14,000원씩 28,000원인데 20,000원에 모셔드립니다. 네, 요렇게 해서 5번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이번에는 6번 제 아이를 소개시켜드리는 순서입니다. 온니원화분이고요. 키가 11cm 정도 나오고요. 입구는 요게 갸름하게 뽑았어요. 11cm고요. 요쪽은 조금 좁습니다. 요쪽은 7.5cm, 8cm 조금 모자라네요. 네, 이렇게 되고요.
디자인이 밑에는 넓어요. 밑에는 넓고 위로 올라가면서 조금 이렇게 좁아지는 형태고, 이렇게 코사지도 이렇게 아주 귀엽게, 물고기 지느러미 <laughs> 같은 코사지를 달았습니다. 이게 독이 되는 말을 하네요. 밑에가 봐보세요. 밑에가 넓어요. 그쵸? 밑에가 넓어요. 오, 뒤에 꽃문양도 있습니다. 이렇게 꽃문양도 있고요. 코사지도 아주 예쁘게 멋스럽게 나름 잘 장미를 접었습니다. 이렇게 봐보세요. <laughs> 이렇게 꽃을 이렇게 이런 것까지 제가 신경을 써, 안 보였네. <laughs> 나 혼자 떠들었네. 이렇게 이런 것도 제가 세심하게 신경을 썼다고요. 아유, 예쁜데. <laughs> 화분이 그리고 묵직해요. 뭐 무겁다는 게 아니라 화분이 아주 묵직합니다. 유약 바른 자국이네요. 네, 이렇게. 요거 40,000원이에요. 사이즈는 진짜 괜찮아요. 이거 40,000원 괜찮은데 이쁜데. <laughs> 네, 요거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이고, 어제 영상은 아우 순서가 앞에 인사드리는 영상이 뒤로 가버려 갖고 맨 뒤에 가 있더라고요. 저도 확인 안 하고 아들한테 올려달라고 하니까 아이 잘 올렸으려니 하고 나중에 보니까 저 인사 영상이 맨 뒤로 가 있고 앞에 그냥 바로 1번입니다 하고 나오더라고요. 아유, 무슨 뻘쭘하게. 그렇기도 하죠 뭐. 요번에는 또 안 그럴래나 모르지. 어쨌든 아까 읽어드린 문장 한 번 더 생각하시고 따뜻한 마음과 사랑하는 마음을 항상 갖고 그렇게 즐겁게 살아보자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행복하세요. 안녕.